안녕하세요. 시니어 공공주택입니다. 오늘은 마이홈 주간 브리핑 9월 19일부터 9월 25일까지 공공임대주택 공고문을 알아보겠습니다. 노후의 살집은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 공공임대주택, 시니어 하우스로 분류할 수 있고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이 고령자 복지주택과 공공임대주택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공공임대주택은 영구임대, 매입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으로 많이 공급되어 있고요. 그중 영구임대와 매입임대는 주민등록지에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국민임대의 경우 거주지 제한 없이 신청하실 수 있고요. 행복주택도 거주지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국민임대의 경우 그곳에 사시는 분들이 순위에서 우선적으로 입주하시게 되는데, 그렇더라도 미달나는 곳들은 3순위로 거주지 제한 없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가장 혜택이 많은 것은 영구임대, 매입임대고요. 그 다음은 국민임대, 그 다음 행복주택입니다. 공고를 찾는 방법은 네이버나 다음에서 마이홈을 검색하신 다음에 마이홈 포털로 가셔야 합니다. 마이홈 포털로 가면 이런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 마이홈에서 주거복지 서비스, 자가진단, 공공주택 찾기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입주자 모집 공고 페이지가 나오고요. 그 중에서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모집 중 이렇게 하고 검색하기를 검색하시면 가장 최근에 모집 중인 모든 것들이 올라옵니다. 9월 19일자부터 21일까지 공고인데요. 9월 19일에는 한 개의 공고가 있었고요. 9월 20일에는 4개의 공고가 있습니다. 국민임대로 화순군 지역 국민임대, 나주시 지역 국민임대 모집이 있었고요. 9월 21일부터는 전국적으로 매입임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의 청년 매입임대, 대구 경북의 신혼부부 매입임대, 대구 경북의 신혼부부 매입임대 모집이 있고요. 광주광역시 외 1개 지역에서 청년 매입임대 모집이 있습니다. 9월 21일 공고 전체 매입임대죠. 서울시 23년 3차 신혼부부 매입임대, 신혼매입임대 1, 청년 매입임대, 경기 남부 신혼부부 매입임대 2, 전세형 1, 또 청년 매입임대, 경기도 북부도 마찬가지고요. 광주광역시 신혼부부 매입임대 2, 전세형으로 모집이 있습니다. 9월 21일 공고 계속해서 매입임대 전국적으로 모집하고 있고요. 강원도 청년 매입임대, 경남 신혼부부 매입임대 1, 2형, 청년 매입임대, 충청북도 신혼부부 매입임대 1, 2형, 또 청년 매입임대, 인천광역시 23년 3차 신혼부부 매입임대 2형, 1형, 또 청년 매입임대. 9월 21일 이어서 매입임대 공고가 전국적으로 있습니다. 전라북도 청년 매입임대, 대전광역시 외 1개 지역 신혼부부 2형, 신혼부부 매입임대 1형, 청년 매입임대, 제주특별자치도 신혼부부 매입임대 2 전세형, 부산광역시 신혼부부 2형, 기숙사형 청년주택 청년 매입임대, 강원도 3차 신혼부부 매입임대 2형, 1형 이렇게 모집이 있고요. 9월 21일 전라북도 신혼부부 매입임대 1형, 2형, 경상북도 구미시, 김천시 다가구 등 매입임대, 대구광역시에 50년 임대가 있습니다. 대구 성서 1단지 50년 공공임대, 경상남도 가포 금호 어울림 공공임대 리츠, 이건 10년 임대고요. 50년 임대인데요. 전라북도 남원 노암단지 50년 공고임대가 있었는데 정정공고로 한 개 더 올라왔고요. 10년 임대는 아까 가포 금호 어울림의 정정공고입니다. 다음 매입임대 대전 충남 신혼부부 매입임대 2형이고요. 9월 22일에 전남 곡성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전남 곡성의 영구임대, 국민임대 모집이 있고요. 홍천 갈마곡 행복주택 영구임대, 국민임대 모집이 있고요. 강원도 고성의 행복주택 영구임대, 국민임대 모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곳에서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을 함께 모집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문산 당동 1 공공임대 50년짜리고요. 화성 향남이 A21, 22블럭 행복주택 모집이 있습니다. 하남지역 분납임대 미사 12, 16단지 모집이 있고요. 그 공고에 정정 공고가 올라 있습니다. 화성시 기존주택 등 매입임대 예비 입주자 모집이 있고요. LH 화성 서부권역이고 LH 성남권역, LH 시흥권역, LH 평택 안성권역, LH 용인권역, LH 용인권역 매입임대 모집이 있습니다. 또 경남 함양군 다자녀 매입임대 모집이 있고요. 정정공고가 있습니다. 9월 21일자로 전국적으로 매입임대 모집이 있습니다. 청년 신혼부부를 주로 모집하는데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꼭 공고문을 확인하고 신청하셔야 됩니다. 영상은 참고로 본인이 공고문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